현대사회인이 바라봐야 할 감사에 대해서 오늘도 이야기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모든 의식주가 어떠한 원료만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들 직접 내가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그것을 먹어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름도 내가 만들어야 되고 차도 내가 만들어야 돼. 농사도 내가 지어서 밥을 먹어야 된다고요. 가능할 것 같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나와 아무 관계가 없는 존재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혹은 나와 밀접한 사회적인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무시하고 흘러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굳이 돈을 지불하지 않아도 나에게 편리를 제공해주는 모든 것들, 그런 모든 것들도 여기에 포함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나와 관련이 있던 아니었던 간에 나와 모든 것들에게 사실은 엄청 감사를 해야 합니다. 심지어 자신과 관련이 없다고 느낄지라도 혹은 우리에게 어떠한 재앙을 주는 것이라고 해도 그 존재 자체만으로는 감사의 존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왜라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당장은 내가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없으면 하지만 여러분들은 살 수가 없기 때문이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자, 함께 생각해 봐야 할 문제를 제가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자신의 삶 속에서 저하고 함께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가장 멍한 시간이 언젠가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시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시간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스마트폰을 그냥 잡는 시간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목적이 있는 핸드폰 사용이 아니라 습관처럼 내가 열어보는 그런 시간, 그런 허송 시간에 하면 좋은 것을 한번 제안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 생각 꼬리 물기하고 비슷한 감사 꼬리 물기예요. 조금은 특별하게 감사한 존재를 계속 꼬리를 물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나와 관련된 무엇이든지부터 시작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학교나 회사에 간다라고 하는 그 주제를 가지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가는 학교, 회사, 그리고 내가 가야 하는 그 길, 그리고 준비하는 시간, 교통, 그리고 학교 내에 혹은 회사 내에 있는 것들 등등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펼쳐지겠죠. 그리고 그 안에서 더 세부적으로 감사한 존재들을 계속 계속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밥을 먹는다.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내가 밥을 먹는다고 딱 하면 여기에 내 밥이 앞에 올 때까지 내가 지금까지 필요했던 모든 것들을, 밥을 위해서 필요했던 모든 것들을 생각해보고 계속 생각을 감사의 꼬리를 물어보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계속 끝까지 하시다 보면 이제는 지구 전체까지, 나와 관계없는 것까지, 그런 사람들까지, 존재까지도 감사하다는 것을 계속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찾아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만큼 이 세상 자체가 나에게는 없어서는 살 수 없는 존재로 가득하다는 것들을 알게 될 겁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도 생각해 보세요. 과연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내가 분명 이 존재 자체가 감사하다고 했는데 내가 지금 내가 원하는 것에서만 이끌려 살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모든 것에는 분명 감사한 존재라고 말을 하는데 내가 이기적으로 살고 있지 않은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라는 거죠. 이기적으로 말이죠. 이기적으로 살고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흔히 이런 대인관계, 나와 너의 관계에서 트러블이 날 때 우리는 이런 말 많이 쓰죠. 너 정말 이기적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 내가 남에게 무엇을 이렇게 받고자 한다면 내가 줘야 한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신가요? 그것이 사랑이든 간에 시간이든 간에 혹은 돈이든 간에 이런 물질, 물건이든 간에 감정, 이런 모든 것들도 사실은 내가 줘야 해야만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요, 제가 많은 어린이들에게 과자를 함께 사주러 편의점에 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과자를 하나씩 고르게 했죠. 그 과자들을 다 골라서 돌아와서 아이들과 과자를 먹는데 아이들은 자기의 과자를 먹고 나눠 먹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눠 먹자고 했더니 자기 거 하나씩 꺼내면서 서로 물물 교환을 해서 먹고 있다는 거예요. 어린이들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과연 성인이 된 우리의 사회는 어떠한 모습일까요? 똑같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른이 된 우리들도 내가 손해볼 것이 있으면 한없이 괴롭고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렇게 더 영리해지고 사회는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마치 나를 위해 퍼주는 모든 것들에게 감사하다 느끼지 않으면서도 내가 손해볼 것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나의 생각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하나 조목조목 관계를 따져볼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내 삶이 모든 것을 감사하고 살아가고 있었다면 아무 문제가 될 게 없지만 보통의 사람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자리 이타라는 말이 있어요. 자리 이타. 나도 좋고 남도 좋은 방향으로 최대한 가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말해도 저 또한 어렵습니다. 자리 이타가 왜 안 되는지 아세요? 그것은 앞서 얘기했듯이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이기심 때문이에요.
이 크고 작은 그런 이기심, 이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한 이기심으로 인해서 세상은 계속 잘못돼서 변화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정말 나의 삶을 통째로 변화하고 나로부터 이 세상이 변화하기를 바라신다면 나부터 자리 이탈을 하셔야 돼요. 내가 가진 이기심을 놓고 남을 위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할 때도 그때는 누구보다도 더 희생을 많이 해요. 사랑하고 애틋하죠. 그 기운을 옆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하게 느껴집니다. 바로 그게 이기심이 없는 상태라고도 할 수 있어요. 우리의 부모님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내가 이 사회를 생각하고 있다면 이 사회에는 행복이 멈추질 않을 겁니다. 소탐대실이라는 말이 있어요. 작은 것을 탐내서 크게 손해를 보는 거예요. 우리의 그런 이기심은 어쩌면 나의 삶을 망가뜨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나의 이기심을 놓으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자체가 보호를 받습니다. 여러분들의 지극한 여러분들의 팬이 생긴다는 거예요. 덕이 많으면요, 주변에서 철석같이 달라붙습니다. 외롭지가 않아요. 돈으로는 살 수도 없다는 거죠. 이렇게 작게는 개인 관계에서부터도 분명히 내가 자리 다 이기심을 내려놓으면 정말 많은 변화를 느낄 수 있는데, 이런 국가나 사회, 전 세계까지 하고 있다면 서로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모두 감사한 존재로 엮여 있다는 것부터를 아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